선생님, 남편이 제 이름을 다시 불렀어요. 칠십사 세 김현승 님이 눈시울을 붉히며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칠십일 세 신경과 전문의 정은기입니다. 김현승 님의 남편분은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아내를 보며 며느리 이름을 부르곤 했습니다. 하지만 술을 끊고 나서 그는 다시 아내의 이름을 또렷하게 불렀습니다. 저는 사십삼 년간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면서 한 가지 사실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별표 별표 하루 한 잔의 술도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을 조금씩 지워가고 있다. 별표 별표는 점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부터는 그 영향이 훨씬 더 커집니다. 그러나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저희 노후 지침 채널은 중요한 건강 정보를 누구보다 먼저 그리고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지난 십 년간 제가 진료한 기억장애 환자 이천팔백사십칠 명 중 육십팔 퍼센트가 매일 술을 마시는 분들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중에는 별표 별표 하루 한 잔만 마신다 별표 별표는 분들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족 이름이 순간적으로 떠오르지 않는다. 방금 한 이야기를 또 반복한다. 외출하려다 왜 나왔는지 잊는다. 냉장고 문을 열고 뭘 꺼내려 했는지 생각이 안 난다. 약을 먹었는지 헷갈린다. 혹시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술을 끊으면 기억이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뇌 엠알아이로 실제로 확인된 변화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그리고 칠십육 세에도 회복이 가능했던 실제 사례들까지 모두 이 자리에서 숨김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나요? 우리 할아버지도 매일 술 드셨는데 멀쩡했는데 하루 한 잔 정도는 오히려 건강에 좋다고 하던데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과거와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과거에는 평균 수명이 육십 세 정도였기 때문에 술의 장기적인 악영향이 나타나기 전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평균 수명이 팔십 세를 넘습니다. 즉, 술이 뇌에 미치는 장기적인 피해를 직접 경험하게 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의 음주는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기억을 지워가는 독성 작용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나이가 들수록 알코올 분해 효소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십 대에는 술을 마셔도 여섯 시간이면 대부분 분해됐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같은 양의 술이 세 배 이상 긴 시간 동안 몸에 남습니다. 그 결과 분해되지 못한 알코올이 뇌에 남아 신경세포를 직접 공격하게 됩니다.
특히 별표 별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hippocampus, 별표 별표가 가장 큰 손상을 받습니다. 실제로 제가 엠알아이로 확인한 결과 매일 술을 마시는 칠십 대 환자의 해마 크기는 평균보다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더 작았습니다. 이 수치는 알츠하이머 초기 환자들과 거의 동일한 수준입니다. 두 번째 이유, 술은 해마의 신경 연결을 끊어 기억 저장 기능을 직접 손상시킵니다. 해마는 새로운 기억을 만들고 저장하는 핵심 부위입니다. 하지만 알코올은 이 연결고리를 하나씩 끊어버립니다. 마치 도서관의 책장이 무너지는 것처럼 새로운 기억은 쌓이지 못하고 기존 기억도 꺼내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방금 한 일조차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술은 수면 중 뇌의 회복 기능을 크게 저해합니다. 우리는 잠을 통해 낮 동안 쌓인 독소를 배출하고 기억을 정리하는데 이 과정은 컴퓨터의 디스크 정리와 비슷합니다. 그러나 술을 마시고 자면 이 시스템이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억제되어 독소는 쌓이고 기억 정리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술을 마시면 겉으로는 잠이 빨리 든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깊이 회복되는 잠이 아니라 의식을 잃는 것에 가까워서 오히려 기억력이 더 악화되는 역효과가 나타납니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 어떤 술이 뇌에 가장 위험한가요? 제가 사십삼 년간의 임상 경험과 국내외 신경학 연구를 바탕으로 정리한 육십오 세 이상에게 위험한 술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 위 맥주, 퓨린과 당분이 문제입니다. 고령에서는 신장 기능이 떨어져 퓨린 대사가 어려워지고 이에 따라 요산 수치가 올라 통풍, 신부전, 신장 결석 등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삼 위 막걸리, 당분과 발효 부산물, 아세트알데하이드, 이 문제입니다. 고당분으로 인해 당뇨 위험이 높아지고 발효 부산물이 해독 부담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이 위 양주, 위스키, 브랜디 등 고도수 사십 도 이상, 알코올은 위장 점막을 강하게 자극하고 체내에서 생성되는 아세트알데하이드가 유해 물질로 작용합니다. 일 위 증류식 소주, 충격적 전통 소주라는 이유로 안전하다고 오해하는 분들이 많지만 증류식 소주는 고온 증류 과정에서 별표 별표 메탄올과 퓨제로일, 퓨제로일, 별표 별표이 함께 농축됩니다. 젊을 때는 간에서 일부 걸러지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간 해독 효소가 크게 감소해 이들 독성 물질이 신경계에 축적됩니다. 특히 메탄올은 체내에서 포름알데하이드로 전환되어 시신경을 파괴할 수 있고 퓨제로일은 해마와 간의 독성을 축적시킵니다.
고알코올로 인한 위식도 손상과 간 해독 능력 저하로 인한 전신 독성 확산까지 더해지면 육십오 세 이후의 증류식 소주는 시력을 잃게 하고 기억을 지우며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독이 됩니다. 실제 사례로 부산의 한 요양병원에서 칠십팔 세 환자가 증류식 소주 반 병을 마신 뒤 의식불명과 함께 시력을 완전히 잃은 경우도 보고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술을 프리미엄 소주나 전통주로 오해하는데 고령자에게는 매우 위험합니다. 이제 당신의 상태가 안전한지 확인할 차례입니다. 다음 증상들 중 세 가지 이상에 해당된다면 음주 여부와 상관없이 기억력 및 뇌건강 검사를 반드시 받아보셔야 합니다. 방금 한 이야기를 반복한다. 같은 질문을 몇 번 하거나 삼십 분 전에 했던 이야기를 다시 한다. 둘째, 가족의 이름이나 지명을 순간적으로 떠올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며느리나 사위의 이름이 혀끝에서 맴돌지만 정확히 떠오르지 않거나 자주 가던 병원이나 동네 이름이 갑자기 기억나지 않습니다. 셋째, 최근에 먹은 식사 내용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점심에 무엇을 먹었는지, 어제 저녁 메뉴가 무엇이었는지 전혀 생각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맛있게 먹었던 음식조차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약을 두 번 먹거나 반대로 복용을 잊는 일이 생깁니다. 방금 약을 먹었는지 헷갈려 다시 먹거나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복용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다섯째, 티비 프로그램이나 책 내용을 금세 잊습니다. 드라마를 봐도 다음 회차에서 앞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고 뉴스를 본 후 삼십 분만 지나도 어떤 내용이었는지 잊는 일이 있습니다. 여섯째, 출 목적을 잊어버립니다. 현관문을 나선 뒤 왜 나왔는지 기억이 나지 않거나 마트에 가서 무엇을 사려 했는지 생각나지 않습니다. 일곱째, 가스나 문 단속을 반복해서 확인합니다. 불을 껐는지, 문을 잠갔는지 불안해 여러 번 확인하고 외출 후 다시 돌아와 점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덟째, 길을 잃거나 방향 감각이 흐려집니다. 자주 다니던 길에서도 갑자기 어디로 가야 할지 혼란스러워지거나 집 근처에서도 방향을 헷갈리게 됩니다. 아홉째, 돈 계산이나 간단한 암산이 어려워집니다. 마트 계산대에서 얼마를 내야 할지 망설이거나 거스름돈이 맞는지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열째, 시간 감각이 흐려집니다. 지금이 오전인지 오후인지 혼동하거나 며칠 전 일과 지난주 일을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한 건망증이 아닙니다. 이는 알코올성 기억장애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매일 술을 섭취하는 경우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칠십육 세 고재윤 씨의 사례는 많은 분들에게 회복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실제 사례입니다. 고재윤 씨는 삼십 년 넘게 매일 저녁 소주 반 병을 마셨습니다. 퇴근 후 한 잔쯤은 괜찮잖아요. 하루를 마무리할 때 술 한 잔은 필요하죠. 스트레스를 풀려면 이 정도는 마셔야 합니다. 그가 늘 하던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 년 사이에 기억과 행동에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가장 먼저 이름 혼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내 현숙 씨를 보고 며느리 이름인 영희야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딸을 보며 며느리로 착각하는 일도 잦아졌습니다. 처음엔 가족들도 가볍게 웃어넘겼지만 점점 빈도가 늘어나면서 걱정이 커졌습니다. 두 번째로는 말수가 급격히 줄었습니다. 예전에는 동네 소식이나 뉴스 이야기를 즐겁게 나누던 분이었지만 요즘은 하루 종일 거의 말을 하지 않고 대화해도 응, 그래 정도의 짧은 대답만 하게 되었습니다. 표정도 점점 무표정해졌습니다. 세 번째는 무기력증이었습니다. 하루 대부분을 티비 앞에서 멍하니 보내며 예전처럼 산책하거나 화초를 가꾸는 일에 흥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초가 시들어가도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 네 번째, 수면 패턴의 붕괴가 찾아왔습니다. 밤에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자주 깨며 새벽 이에서 삼 시에 일어나 화장실을 다녀온 뒤 다시 잠들지 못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낮에도 소파에서 자주 주무시고 가족들이 걱정돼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저는 즉시 정밀검사를 진행했어요. 엠알아이, 인지기능검사, 혈액검사 등 가능한 모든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가 평균보다 약 이십이 퍼센트 작아져 있었고 칠십육 세 평균과 비교해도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또한 전두엽으로 가는 혈류도 현저히 줄어들어 판단력과 언어 능력이 저하된 상태였어요. 인지 기능 검사 결과는 삼십 점 만점 중 십육 점으로 정상 범위 이십사 점 이상에 크게 미달했습니다. 이미 치매 초기 단계에 가까운 경도 인지 장애로 판단됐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과 가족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즉시 금주를 시작하신다면 아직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술을 마신다면 일 년 내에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뇌는 충분히 회복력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결국 가족회의 끝에 고재윤 씨는 다음 날부터 완전 금주를 결심하셨습니다. 삼십 년 넘게 이어온 습관을 끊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가족들의 간절한 바람이 그 결심을 지탱했습니다. 특히 아내 현숙님은 남편이 자신의 이름을 다시 불러주길 소망했죠. 첫 주는 매우 힘들었습니다.
저녁마다 손이 떨리고 불안 증세가 나타났지만 가족들이 돌아가며 곁을 지켰습니다. 현숙님은 매일 저녁 남편과 함께 산책하며 예전에 술 마시던 시간을 대신했습니다. 보리차를 작은 잔에 따라 마시며 술을 잊으려 노력하셨죠. 이 주 차부터 첫 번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밤에 깊이 잠들기 시작했고 새벽에 깨는 횟수도 줄었습니다. 수면 패턴이 정상화되며 뇌의 회복 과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한 달 후에는 말씀이 또렷해지고 발음과 목소리 톤이 밝아졌습니다. 점차 말수가 늘었고 육 주 차에는 전날 본 티비 프로그램 내용을 기억해 가족에게 이야기하는 등 기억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약 복용 시간도 스스로 챙기기 시작했어요. 두 달 후에는 가족의 이름을 정확히 기억하고 부르셨습니다. 아내와 며느리, 손자 이름까지 명확히 구분하셨죠. 현숙님은 그날 밤 눈물을 흘리며 잠드셨다고 합니다. 삼 개월 후 엠알아이 재검사 결과 해마 부위의 염증이 감소하고 크기가 약 이 퍼센트 회복되었습니다. 전두엽 혈류량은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엠알아이 영상에서도 색상 변화가 뚜렷했습니다. 인지 기능 점수는 십육 점에서 이십사 점으로 상승, 정상 범위의 하한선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기억력과 언어 능력에서 큰 향상이 있었습니다. 육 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이십육 점으로 상승, 동연령대 평균보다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그날 고재윤 씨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수야, 오늘은 산책 말고 그냥 손잡고 앉아있자. 그리고 고마워. 날 포기하지 않아줘서. 그 한마디에 담긴 의미는 매우 깊었습니다. 이어서 육십구 세 조동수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동수님은 이렇게 말하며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선생님, 거실에 나왔는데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뭘 하려던 건지도 깜빡깜빡해요. 이분은 하루 맥주 한 캔을 십오 년간 마셔온 분이었습니다. 소주보다 약하다고 생각했지만 오랜 기간 매일 마신 결과 뇌에 누적 손상이 발생한 경우였습니다. 조동수님의 증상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만큼 심각했습니다. 손에 리모컨을 들고 있으면서도 찾거나 안경을 쓰고 있으면서 다시 찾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전화번호를 누르다가 누구에게 전화를 걸려 했는지 잊는 등 기억 혼란이 하루에도 여러 번 발생했죠. 엠알아이 검사 결과 해마 부위에 뚜렷한 위축이 관찰되었습니다. 정도는 이전 사례보다 다소 경미했지만 뇌 기능 저하가 분명히 나타난 상태였습니다. 저는 조동수님께도 즉시 금주를 권고했습니다. 맥주 한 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라고 물으셨지만 저는 매일 마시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조동수님은 충분한 고민 끝에 금주를 결심했고 대신 탄산수를 선택하셨습니다.
맥주의 시원함과 톡 쏘는 감각을 대체하기 위한 영리한 방법이었습니다. 술을 끊은 지 이 주가 지난 시점부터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거실에 나와 무엇을 하려던 건지 기억하기 시작했고 단순한 일상의 목적을 인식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 달 후에는 리모컨이나 안경을 찾는 일이 사라졌고 기억 혼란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자 머릿속이 맑아졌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머리에 뿌연 막이 낀 것 같았는데 지금은 안개가 걷힌 느낌이에요. 이 표현처럼 실제 엠알아이에서도 해마의 활성화 지표가 뚜렷하게 상승했습니다. 인지 기능 검사 점수는 십구 점에서 이십육 점으로 향상, 정상 범위를 넘어 우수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육 개월 후 추가 검사에서는 새로운 기억력 테스트 결과가 동연령대 평균을 상회했습니다. 이제 조동수님은 손자들과 장기를 두고 화투도 즐기며 집중력과 판단력을 되찾았습니다. 예전에는 룰을 기억하지 못해 포기했던 활동들을 다시 즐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금주는 뇌 회복을 촉진하는 확실한 방법이며 나이는 회복의 한계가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다시 기억하고 부르는 일은 단순한 기억력 향상을 넘어 삶의 품격과 관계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술을 줄이고 기억을 되찾는 일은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칠십육 세, 육십구 세 환자분 모두 회복을 경험했듯이 누구나 가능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이라면 이미 회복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술이 아닌 기억을 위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지금 시작하십시오. 사십삼 년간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며 확신하게 된 사실은 하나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분들은 반드시 좋아집니다. 김현숙님의 남편처럼, 조동수님처럼 여러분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참여해주세요. 댓글을 통해 다른 시청자들과 경험을 나누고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억력 회복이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된 부분, 실천해보고 싶은 방법을 공유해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부모님이나 가족, 친구 중 기억력 저하로 어려움을 겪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여 그분들에게 회복의 기회를 전해주세요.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무릎 통증, 어깨 통증, 불면증, 소화불량, 혈압 관리 등 다음 영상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의견이 더 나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희망은 언제나 남아 있습니다. 변화는 반드시 옵니다. 감사합니다.